나섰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조금 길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핵전력을 활용한 안보 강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제정세는 늘 변하기 때문에 동맹에만 의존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죠. 그러니 저는 일본처럼 마음만 먹으면 언제나 핵 무장할 수 있는 잠재적 역량을 갖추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농축 재처리 기술 같은 것을 보유하는 방법 등으로 말이죠. 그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은 필요합니다만 저희가 잠재력을 갖추는 것 정도가 국제 제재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실효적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정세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언제든 필요하면 핵무장을 할 수 있는 잠재적 역량을 갖추는 데까지 가자는 겁니다. 일본처럼. 그렇지만 지금 단계에서 바로 핵무장을 가게 되면 저희는 국제사회에서 큰 제재를 받고 국민들이 큰 경제적인 타격을 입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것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우리 윤석열 정부는 그 이전 정부와 차원이 다른 수준의 한미 관계를 복원했습니다. 저는 대단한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미 관계 복원을 통해서 핵 동맹 수준의 새로운 관계를 재정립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희는 우방을 통한 핵 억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지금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제가 말씀드리는 제재라든가 국제사회 제재 같은 것들을 감안한 신중한 판단이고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정부의 입장을 지지합니다. 그리고 외교나 안보에 있어서는 정부가 전문가적인 판단을 한 것에 대해서 집권 여당이 최대한 지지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첨언 드린 것은 그렇지만 국제정세라는 것이 늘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핵무장을 할 수 있는 잠재 역량을 확보하는 단계까지는 지금 나아가야 한다. 일본처럼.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걸 뭐 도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전혀 도전적이지 않는데, 예. 그런 식의 비정상적 임기 단축은 국민들에게 피해가 옵니다. 무책임한 정치 공세라고 생각하고 제가 당대표가 돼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설명과 대응으로 그런 주장을 확실히 막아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나 무책임한 주장이죠. 저는 일단 우선 그것이 민심을 최소한으로 따르는 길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걸 전제로 해놓은 상태에서 전략을 한번 말씀드려보죠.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거부권을 행사한 이후에 재의결이 됐었을 때 이 정도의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과연 거부권을 재의결하는 것을 막을 자신이 있습니까? 저는 이런 겁니다. 국민들께서는 저는 이 사안에 대해서 저희가 큰 위험이 있는 상황이라든가 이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다만 이 사안이 이루어진 과정이라든가 일부 사람들의 행동에서 너무 실망스러운 점이 국민들이 많이 느끼셨고 그걸 바로잡을 수 있는 여러 차례의 기회를 저희가 실기했기 때문에 저희는 이 특검이란 제도가 여러 가지 무리하고 논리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면이 있지만 그래도 민심에 따라야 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겁니다. 이미 이 특검 논리가 어떻고 저떻다 이거 얘기할 단계가 좀 지났다는 제 판단인 겁니다. 그러면 국민들께서는 이렇게 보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온 상황에서 특검을 찬성하는 세력과 특검을 무조건 반대하는 세력 이렇게 보시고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거 우리 정치 세력으로서 국민들의 공감을 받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자, 제가 제안함으로써 이렇게 됐습니다. 민주당이 고르는 특검을 추진하는 세력과 제3자 대법원장이 고르는 특검을 추진하는 세력과 이 어떤 걸 선택하시냐 문제. 저는 이 선택은 대단히 간명하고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우리는 공당이고 안보와 보훈을 생명처럼 여기는 보수당입니다. 이 사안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젊은 청년 장병이 의무 복무 중에 돌아가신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가 더 적극적으로, 더 반성적으로, 더 나서서 진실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수 정당의 우리의 지지자들이 바라는 건 바로 그겁니다. 총선에 참패한 시점에서 저희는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이고 제가 그 계기가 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 박상곤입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민주당에서 윤 대통령 탄핵하는 거 관련해서 입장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개헌을 통한 4년 중임제로 해서 임기 단축하는 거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개헌의 논의라는 건 1987년 헌법이 만들어진 이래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그 개헌의 필요성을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합리적인 주장들이 있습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도로 정치적인 뜨거운 시점에 개헌 논의가 돌아오면 모두가 정치 싸움에 휘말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면 역사적으로 그래왔죠. 지금부터 얘기하는 건 다 이런 식 아닙니까? 임기 단축을 할 거냐? 뭐 그런 유들이잖아요. 그리고 의도는 뻔하고요. 게다가 본인이 감옥 가기 직전에 있는 사람들이 추진하는 것이고, 그러면 그런 면에서 저는 이게 건설적이고 국민을 위한 개헌 논의가 진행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헌법에 128조가 있습니다. 우리 128조를 보면, 제가 숫자를 잘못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128조를 보면 임기 단축이라든가 그런 개헌 논의는 그 헌법 개정 당시에 대통령에겐 적용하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까지도 바꿔버리자 그러면 할 말은 없는데 그것이 대한민국 헌법 정신입니다. 그게 어떤 다수당이 의회를 차지해서 국민들이 선출한 대통령의 임기를 다수의 힘으로 마구 바꾸지 못하게 하겠다는 헌법 정신, 나라의 계속 지속 가능성과 국민들에게 안정성을 들리겠다는 헌법 정신입니다. 그 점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임기 단축을 해서 지금의 임기를 줄이는 방법으로 헌법을 개헌하겠다? 저는 그 헌법 정신에 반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다른 논의로 이 권력구조나 지금 AI 시대라든가 새로운 기술 시대에 맞는 헌법적인 개정이 필요하다. 그런 논의는 얼마든지 가능한 것이고 그걸 건설적으로 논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당이 말하는 논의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끌어내리겠다는 것. 탄핵을 주장하는 것과 이름만 바꾼 것 아닌가요? 그런데 그건 헌법적으로도 헌법 정신에도 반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당심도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당이 살고 정부가 사는 길입니다. 이 정도의 정면 돌파 합리적인 안 없이 어떻게 이 난국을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 우리 보수정당은 이런 문제에서 빙빙 돌려가면서 발 빼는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잘못한 것은 잘못한 대로 인정받고 잘못한 것은 사죄하면서 정면으로 국민들과 맞서 국민들에게 나아가는 정당입니다. 저는 그런 정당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지금의 우리 국민의힘이 겪고 있는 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지금 원구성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물어보시는데 사실 뾰족하게 떨어지는 답이 없죠. 저는 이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민주당이 너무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적 없잖아요. 이런 정도 일극체제를 유지하고 이런 정도로 폭주하는 정당이 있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민들께서 비판을 하고 계시지만 아주 강하게 이러면 안 된다고 제지하고 하는 정도까지 나아가고 계시지 않습니다. 저는 그 이유가 우리 국민의힘이 총선 이후에 두 달간 충분히 반성하고 심판을 받아들이고 심판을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저희가 변모하고 국민의 마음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출발해서 거기서 출발하면 민주당도 역시 대중정당이기 때문에 저희가 국민의 마음을 얻게 되면 국민들이 강하게 민주당의 지금의 문제점들을 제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는 저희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추경호 원내대표가 고군분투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추경호 원내대표가 좋은 결단, 그리고 당을 위한 결단, 그리고 책임지는 결단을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추경호 원내대표의 원만한 성품과 토론 능력, 의회 정치인으로서의 자세, 유능함을 대단히 신뢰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과 비슷합니다. 당이 대단히 어렵고 이 상황에서 제가 총선은 저희 책임입니다. 그리고 그 총선을 108일 동안 겪는 과정 속에서 제가 당원들과 우정을 쌓을 시간이, 우정을 쌓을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걸 하고 싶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당이 처한 문제점들을 제가 적나라하게 보고 느꼈습니다. 제가 그걸 바로잡고 물론 저부터 반성하고 우리 당을 위기로부터 구해내겠다라는 다짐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저는 우리 당의 기둥이 우리 훌륭한 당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은 우리 당료들, 여러분들은 저희 같은 사람만 보시지만 실제로 우리 당을 실제로 움직이고 우리 당을 강하게 만들고 유능하게 만드는 것은 사무처의 당직자들입니다. 당연히 제가 먼저 찾아뵙고 어떤 이유로 당대표에 나서는지를 설명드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